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을 규탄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 내각과 청와대 출신 국회의원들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희 의원님 모셨습니다. 한병도 의원님 모셨습니다. 이용선 의원님 모셨습니다. 박상혁 의원님 모셨습니다. 김태선 의원님 모셨습니다. 이기현 의원님 모셨습니다. 진성준 정책위의장님 모셨습니다. 채현일 의원님 모셨습니다. 예, 지난 3년 동안 먼지 털듯이 탈탈 털어도 나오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이제 정치검찰의 목적이 뚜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칼끝, 정치보복의 칼끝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향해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엄중하게 경고를 하기 위해서 우리 문재인 정부 청와대 그리고 내각 출신 의원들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피의자로 규정하고 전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의 칼을 분명하게 꺼내들었습니다. 현 정부 출범 2년 후 2년이 넘도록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소환해서 괴롭히고 수십 곳을 압수수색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까? 끝내 이렇게까지 하려는 것입니까? 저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전 정부의 모든 정책을 수사 대상에 올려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엄한 사람들을 불러들여 이런저런 쇼를 했던 것도 결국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지난 2년의 끝없는 칼춤은 결국 전임 대통령을 모욕주고 괴롭히고 결국 수사선상에 올리기 위해 처음부터 계획된 작전이었을 뿐입니다. 모두가 의심하면서도 설마 설마 했던 일입니다. 모두가 걱정했지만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랬던 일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결국 끝을 보려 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외면하고 본인들이 그려놓은 그림대로 없는 죄를 만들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보지 않고 미리 짜놓은 결론대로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 사위의 취업이 대통령 범죄 혐의가 될 수 있습니까? 억지를 부려도 정도껏 하십시오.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의입니다. 법을 이용해 진짜 죄를 짓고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윤석열 대통령 자신입니다. 하늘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권력은 유한하고 국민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온갖 불법 수사와 억지 언론 플레이를 국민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분명히 경고합니다. 전임 대통령을 모욕준다고 현 정부의 무능과 실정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전임 대통령을 포토라인에 세우면 윤석열 정부에 분노하는 국민의 시선을 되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대단한 착각입니다. 현 정부가 이처럼 극악한 수법으로 자신들의 위기를 돌파하면 할수록 국민의 분노는 더더욱 용산을 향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전임 대통령에 대한 억지 정치 보복을 중단하십시오. 부질없고 부정의한 칼춤을 당장 멈추십시오. 죄가 없는 전임 대통령을 피의자로 만들어 괴롭히는 정치 보복의 마지막 결말은 현 정부와 검찰의 몰락이 될 것입니다. 2024년 9월 1일 문재인 정부 내각 및 청와대 출신 의원 일동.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